안녕하세요 여러분, 익타TV입니다. 2021년 4월 26일 월요일 10시 37분 40초 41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은 4월 26일 월요일 매매일지입니다. 오늘 진단키트랑 해운주 이렇게 해서 많이 올랐죠. 네. 26일 매매일지 간단하게 이제 좀 적어놨고, 러시아 백신 관련해가지고 이제 혈전 문제점이 이제 의심이 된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도 이제 계속 얘기했던 것들인데, 이게 의외로 불필요하다는 쪽들이 생겨나면서 <clears throat> 내려가고 있는 것 같은데, 백신 도입 논란에 백신 문제 정책, 코로나 백신 충분히 확보했다, 러시아 백신 필요 없다, 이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이 전까지만 해도 아무런 얘기도 없고, 이재명도 그렇고 문 대통령도 그렇고 검토해봐라, 도입할 거다, 이렇게 얘기해놓고서는 갑자기 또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오늘 <clears throat> 러시아 백신 삼형제가 거의 다 하한가, 이트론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한가를 맞았고, EID 같은 경우도 하한가. 이게 하루, 이틀, 3일 정도 오른 거 거의 다 반납하면서 지금 시가가 마이너스 10%였는데 하한가로 끝났고, 이화전기 같은 경우도 거의 이것도 하한가나 마찬가지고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올라갔던 거 다 반납하면서 끝났고, 휴온스 같은 경우도 지금 그래프가 개판인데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또 반등 좀 줬다가 또 다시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지금 21선까지는 안 건드릴 것 같은데, 이미 11선을 너무 많이 깨고 내려와가지고, 그래서 오늘 휴온스를 조금 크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도 이게 이렇게 좀 위에서 이렇게 버텨줘가지고 단기가열 매매 때 단일가 때 여기서 위에서 버텨줘서 이게 단일가가 끝나면 이렇게 좀 싸줄 줄 알았는데, 휴온스 글로벌이 싸주면은 휴온스도 가니까 조금 버틸 수 있을 줄 알았어요. 휴메딕스도 그렇고. 근데 완전 이렇게 폭망을 하게 돼서 조금 오늘은 손절을 크게 했습니다. <clears throat> 러시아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스푸트니크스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랑 같은 <clears throat> 방식이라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이제 스푸트니크스도 이제 혈전 문제나 뭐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러시아 백신은 얀센, <clears throat> 아스트라제네카와 똑같은 아제노 기반이고, 지금 뭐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는 하지만 아스트라제네카도 처음에 했을 때 뭐 90 몇 프로인가 뭐 이렇게 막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다들 좋다 뭐 그러면서 그때 막 올랐었던 것 같은데, 그러다가 이제 혈전 막 이렇게 나오고 이러면서 지금 막 다 중단하고 막 이렇게 돼 있는데, <clears throat> 러시아 백신 같은 경우에는 아직 문제점이 발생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뭐 도입을 해야 되네 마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것 때문에 살짝 불안하기는 했었어요. 살짝 불안하기는 했는데, 근데도 이제 여기 들어갔던 거는 내 잘못이지 뭐. 제 잘못이고 도박을 했습니다. 도박을. <clears throat> 그래서 mRNA 방식을 채택하는 게 더 중요하다. 화이자나 모더나처럼. 이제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제 많이 올랐고, 해운, 항공 이렇게 해서 많이 올랐고, 이게 오늘 매매 일지 내역인데, 노루홀딩스 같은 경우에 이제 가지고 오던 종목인데 윤석열 관련주로 해가지고 진짜 최고점에서 샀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이게 이때 샀는지 이때 샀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버티긴 버텼는데 여기 너무 많이 내려가가지고 그래서 그냥 손절을 했고, 9.9%니까 거의 10%고, 근데 이제 절반만 손절을 했습니다. 아까워가지고 다는 못하겠고 금액이 너무 커서 그래가지고 절반 손절하고 절반은 갖고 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혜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급 들어오길래 물타기 진행했고, 근데 이제 희토류 관련주가 다 같이 안 가고 혼자만 가가지고 조금 이제 불안하더라고요. 이제 희토류 관련주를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시외도 보면은 지금 0.3%, 0.4% 뭐 이렇게 해서 많이 오르지도 않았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횡보하면서 이렇게 좀 저점 라인 지켜주면서 지지를 해주고는 있는데, 이건 좀 간당간당하네요. 21선 이렇게 여기도 21선 터치하면서 간당간당하고, 유니온 머티리얼도 21선 지금 깼다가 살짝 올라온 거고, 티플렉스는 좀 위에 있고, 쎄노텍은 21선 밑에 있고, 노바텍은 얼마 전에 시세 줘가지고 슉 올라가서 위에 있고, 혜인 같은 경우도 횡보를 거의 한 달? 3월 24일이니까 한 달 동안 계속 횡보를 했어요. 계속 이렇게 시세 주고 내려가고 시세 주고 내려가고 하면서 횡보를 거의 한 달을 하다가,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시세를 준 건데, 지금 뭐 윗꼬리도 없고 밑꼬리도 조금 있고 윗꼬리 조금 있고 그냥 완전 그냥 꽉 찬 양봉이라 가지고 조금 기대가 되긴 하는데, 근데 조금 이게 불안한 게 원래 이렇게 같이 올라야 되는데 같이 안 올라줘 가지고 <clears throat> 좀 간단하게 해서 10분 봉으로 보면은 처음에 1%가 올랐다가 3%까지 올랐다가 쭉 빠지고 끝. 동국알앤에스. 최근에 동국알앤에스가 대장이었는데 이거 동국알앤에스 따라간 거잖아요. 딱 보면은 그래프가 처음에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거, 유니온도 처음에 올라갔다가 쭉 빠지는 거, 유니온 머티리얼은 조금 그래프가 달라요. 맨 마지막에 좀 들어 올려줬고, 티플렉스 같은 경우도 9시 10분, 9시 10분. 티플렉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내려가다가 중간에 올려줬다가 이렇게 좀 올라왔는데, 여기 이렇게 조금 올려준 거 보면은 요거는 유니온 머티리얼이랑 조금 더 가깝지가 않나. 중간에 올려주고. <clears throat> 세노텍도 중간에 올려주고 마지막에 올려주진 않았는데 살짝 요쪽이랑 좀 비슷하고, 노바텍 같은 경우는 쭉 장초에 이렇게 좀 올랐다가 쭉 내려갔다 다시 마지막에 살짝 올려서 끝냈고, 혜인 같은 경우도 쭉 올랐다가 조정 주고 그 다음에 쭉 올라오면서 끝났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래프가 유니온 머테리얼이랑 혜인이랑 살짝 비슷하고, 그 다음에 노바텍이랑 살짝 비슷하고, 유니온이랑 동국 RNS랑 비슷하고, 이렇게 나눠졌어요 지금. 유니온이랑 동국 RNS랑 비슷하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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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온 머티리얼, 티플렉스, 쎄노텍, 노바텍, 혜인 이렇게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혜인이 지금 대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근데 시외도 뭐 많이 뜨지도 않았고 그래가지고 이게 내일 갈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렇게 횡보를 웬만하면은 이렇게 쭉 한 한 달을 했으면 크게 한번 시세를 주는 게 맞긴 맞거든요. 29%, 거의 한 30%. 상한가 한번 줄 법도 한데, 여기서 이제 좀 가다가 9,000원 넘어가지고 조금 이제 가다가 이제 10,000원 라운드 피규어에서 조금 내려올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뭐 그거는 뭐 또 좀 봐야지 될 것 같고, 그래도 아무튼 뭐 수급이 좀 들어와가지고 물타기 진행하고, 그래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팜겐사이언스라고 처음 들어보는 건데, <clears throat> 이것도 보면은 다른 것들이랑 마찬가지로 뭐 일신바이오라든지 뭐 대한과학 뭐 이런 바이오주 비슷하게 제일약품도 그렇고 엑세스바이오 쭉 이렇게 8월부터 해가지고 쭉 계속 내려온 것 같은데, 이때 계속 내려온 거 보니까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바이오.
우리바이오 이런 거 비슷한 거, 고바이오랩 뭐 이런 거랑 비슷해요. 전체적인 이렇게 그래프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다 비슷한데 거의 뭐 몇 달을 몇 달을 이렇게 하락을 했으니까 여기도 저점 찍고 쭉 이제 반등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엑세스바이오를 좀 따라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엑세스바이오에서 조금 먹고, 그 다음에 이제 팜겐사이언스에서 조금 먹었어요. 왜냐면 이게 그래프가 거의 같아가지고, 또 뭐 5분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끝. 상한가. 그리고 우리바이오가 1등이었고, 상한가를 제일 먼저 닫았고, 그 다음에 KPX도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14시 25분에 닫았고, 뭐 또 이렇게 예, 팜사이언스도 이렇게 비슷비슷한 그래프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엑세스바이오를 처음에 여기서 조금 먹었는데 63,000원인가 이게? 63,000원 정도? 몇 프로 먹었어요. 한 뭐 2%인가 3% 정도 먹었는데, 팜겐사이언스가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가길래 그래가지고 아, 요거는 VI까지는 갈 것 같다. 그래가지고 13,800원에 13,500원에 사가지고 800원에 걸어놨어요. 좀 늦게 사긴 했는데 조금 일찍 샀으면 이것도 많이 먹는 건데, 그래서 이제 VI 때 먹고 그 다음 쭉 빠지더라고요. 이때 샀어요. <clears throat> 이때 샀습니다. 이때 안 사고 이때도 안 사고 이때 샀어요. 늦게 봐가지고 이때 사서 살짝 먹고 팔고 나왔고, 최고점에서 팔았네. 그리고 HMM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이거 뭐 10,000원 이하긴 한데 수급이 오늘 좋아가지고 이것도 뭐 요쯤에 샀다가 눌림목 주고 되게 고생해가지고 조금 버티고 버티다가 살짝 익절하고 그냥 나왔었고, HMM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인가? 네, 신고가고, 요거는 이제 신고가 돌파했으니까 조금 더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불안불안해가지고 그냥 빨리 매도했고, 왜냐면 이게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보면 기껏해야 뭐 31%, 여기서 보면 100%인데 이게 뭐 계속 올라왔던 것부터 보면은 지금 뭐 570%? 580%? 670%? 엄청 많이 올랐어요. 지금 200%.
2월만 해도 100%가 올랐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랬고, 그다음에 이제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도 뭐 콜드체인 관련주로 해가지고 뭐 2등 3등 이렇게 다 떴던 종목인데, 이제 며칠 전부터 해서 쭉쭉쭉 올랐죠. 그래가지고 이거 사놓고 좀 기다릴까 하다가 이제 참을성이 없어가지고 못 기다렸는데 오늘 이렇게 시세를 팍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대한과학을 먼저 샀죠. 대한과학을 먼저 사서 그래프 거의 비슷하죠. 이것도 5분봉으로 보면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일신바이오도 올랐다가 조정 줬다가 올랐다가 이렇게 되는데, 대한과학을 먼저 사서 <clears throat> 화이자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슈 뜨면서 콜드체인 관련주로 상승했는데, 대한과학을 먼저 사가지고 어느 정도 먹고 나왔어요. 어느 정도 먹고 나왔는데 이게 계속 가길래, 그리고 조금 더 먹고 나왔고, 그다음에 요거는 조금 들고는 있어요. 다는 안 팔았고, 마지막에 이제 상따 개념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샀는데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근데 요거는 조금 더 갈 것 같긴 하고 그래서 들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오디텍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관련주로 해가지고 이게 며칠 동안 이렇게 횡보를 했었는데, 근데 요것도 조금 약손절을 했죠. 예. 8,300 얼마? 8,300 얼마. 한 요 정도? 한 이쯤에서 손절했나 보네, 이쯤에서. <clears throat> 오전에 이렇게 떴을 때 이때 이제 약 익절을 할 수도 있었는데, 익절은 항상 옳다 해서 익절을 했어야 되는데, 약 익절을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욕심을 부리고 욕심을 부려가지고 또 그냥 손절을 하고 나와버렸네요. 이게 이렇게 횡보를 이렇게 좀 오래 했으면은 이제 좀 갈 법도 한데 힘이 너무 없길래 아, 이거는 좀 아닌가 해가지고 그냥 손절을 했고, 왜냐면 이게 조금 더 세게 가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눌렸다가 이렇게 세게 가줄 것 같아가지고 눌렸다가 여기서 세게 가줄 줄 알았는데 안 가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손절 처리했고, <clears throat> 그래도 반도체 관련주로 해가지고 그나마 좀 괜찮은 주였는데 좀 아깝고, 키네마스터 같은 경우는 이제 한경에서 이제 급하게 추천해가지고 막 급하게 매수를 했어요. 키네마스터 이때 다들 낚였죠. 네. 이때 피레침 쏠 때 이때 들어갔어요. 저도 이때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면서 아차 싶었죠. 예. 거래량도 엄청 없고 아차 싶었는데 뭐 이미 물려가지고 그래서 바로 손절해버리고, 1.48% 55,000 얼마에 55,600원 뭐 한 이 정도, 이 정도쯤 사가지고 이 정도쯤 사서 이 정도에 바로 손절하고 나오고 쭉 흐르고, 이거는 지금 횡보를 조금 하고 있긴 한데 21선도 지금 깼고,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지지라인 49,000원, 5만원, 5만원 round figure 정도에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5만원 만약에 깨면은 61선 닿기 전 47,800원? 이 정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까지 내려오면 너무 또 내려가는 것 같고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약손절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팜 같은 경우는 이제 기존에 가지고 오던 mRNA 종목으로 해서 이제 본전 매매에서 <clears throat> 다른 걸로 좀 살려고 비중을 좀 줄였고, 나머지 물량을 갖고 있고, 에스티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이제 추세가 좋아요. 여기서 횡보 살짝 했었고, 오늘 이제 꼬리 딱 달아주면서 이렇게 쭉 이렇게 당겨줬는데, 어떻게 끝났지? 네, 시초에 이렇게 쭉 당겨줬다가 조정 주고 쑥 올라와서 이렇게 끝나줬는데, 그래도 빠지진 않고 끝나서 다행인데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시외에서는 뭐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얘기했던 이제 휴온스가 이제 오늘 진짜 크게 손절한 종목인데 비중을 그나마 조절해서 104만원을 손절을 했고, 러시아 백신이 이제 악재가 뜨면서 이제 조금 이제 크게 하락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이제 정리를 크게 했어요. 그나마 비중을 좀 조절을 하긴 했는데, 근데 요거 이제 다 손절했어요. 요거는 갖고 있는 건 없고, 지금 이제 휴온스가 이렇게 좀 많이 내려와가지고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손절을 좀 크게 했고, 시초부터 이렇게 좀 많이 떨어져서 아 이때 손절하거나 아니면 좀 올랐을 때 손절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올랐을 때 3% 내려 3%, 아 이거라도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이때 아마 손절을 하려고 했으면은 또 더 가지 않을까 생각해가지고 아마 손절을 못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다른 거 같이 보면은 <clears throat> 다른 것도 또 엄청 내려가긴 했거든요. 얘는 아직도 단일가네. 휴온스 글로벌 얘도 엄청 내려갔고, 그래서 딱 보고서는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손절을 했고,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쭉 계속 하락하다가 조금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 그래프를 보면은 아까 설명했던 일신바이오라든지 대한과학이랑 비슷하잖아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화이자 관련주로 해가지고 좀 이제 이슈 뜬 건데, 바이오 이제 모더나라든지 모더나 에스티팜이라든지 엔투텍 뭐 이런 거 좀 괜찮고, 그다음에 이제 mRNA 한미약품, 그다음에 이제 녹십자, 아이진, 이연제약. 그래서 오늘 올랐던 거는 이제 화이자, 우리바이오가 상 제일 빨리 닫았고, 그 다음 KPX, 그 다음에 제일약품이었는데 조금 이제 늦게 봐가지고 KPX 같은 경우에는 빨리 못 들어갔어요. 요거는 요때쯤 들어갔어도 됐는데 이때가 몇 프로였지? 16%. 이때 되게 높았었는데 7%가 이미 떴으니까 16%면 23%네. 이때가 23%대였으니까 너무 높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못 들어갔는데, 만약에 이게 상 가는 거라고 확신을 했으면 그냥 이때 다 담았을 텐데, 이게 1등주, 2등주, 3등주라서 조금 이제 불안한 감은 있는데, 여기 이제 써놨다시피 상태 개념으로 한 거고, 화이자 관련주인데 3등주인지 모르고 그냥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KPX랑 우리바이오가 이제 둘 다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이제 상승으로 해가지고 이제 갭이 뜨거나 아니면 이렇게 시초에 이제 조금 낮게 시작하면서 이렇게 쭉 우상향을 그리게 되면은 뭐 요런 식으로, 만약에 여기 상한가를 갖다 치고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제일약품도 요렇게 따라가지 않을까. 그러면은 충분히 그래도 조금 이득 보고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시작한 거 보니까 16%, 10% 여기 시작한 거 보니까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것도 아마 한 6만원 정도, 6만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진짜 많이 가면 뭐 한 7만원 이렇게 가지 않을까. 근데 이게 이제 시총이 커가지고 7,500억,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는 2,900억, KPX는 2,100억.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시총이 가장 가벼우니까 KPX나 이제 우리바이오가 잘 가겠죠. 그래서 이왕 할 거면은 요거는 이제 내일 갭되는 거 보고서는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바로 팔고, 만약에 이쪽이 화이자가 좀 괜찮다 그러면은 KPX나 우리바이오 쪽으로 갈아타는 거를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는 중간에 이제 약 익절하고 63,000원 정도 관망하다가 진단키트 강해서 오른 것도 있는데 영업이익이 이렇게 이제 증가로 해서 실적 공개도 이제 했는데 괜찮다 그래가지고 오늘 따산 개념으로 해가지고 매수를 했고, 지금 요것도 이렇게 쭉 내려왔다가 엑세스바이오 같은 경우도 종목의 끼가 되게 좋죠. 이게 이때 이제 작년에 쭉 해서 이제 올라왔는데 이때도 와, 이때 1000%가 올라갔네. 760%, 1000%가 올라갔어요. 1000%가 올라갔으면 거의 뭐 한 10배가 올라간 건데, 와, 왜 액바도 그렇고 박셀바이오도 그렇고 그때 막 무슨 네이버 같은 데 이런 데 보면은 뭐 액바 주주입니다, 박셀바이오 주주입니다 이러면서 장사 접어요 막 이렇게 써놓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뭐 만약에 5천만 원만 들어갔어도 5억 되는 거고, 만약에 1억 들어갔으면 10억 되는 거고, 10배니까. 그래서 그렇고 이제 횡보를 조금 했는데 최근에 이렇게 조금 시세 땡겨주다가 그러다가 오늘 이제 상한가를 갔죠. 상한가를 갔는데 되게 급하게, 굉장히 급하게 가서 점심 이후에 되게 굉장히 급하게 가는 거 좀 보다가 여기서 좀 샀는데 이렇게 흐르길래 이때 추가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다른 데 다 물려가지고 돈이 없어가지고 못했네. 이때 추가 매수 했으면은 평단도 낮추고 금액도 좀 늘어나고 대박인데, 이거는 조금 아쉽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내일 조금 이제 갭상승이나 해서 뜨면은 이제 조금 이제 상태 봐가지고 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이제 오늘은 뭐 이렇게 마감을 했고, 조금 내일 기대를 갖고서는 보는 게 이제 혜인, 미중 갈등이라든지 혜인 쪽 관련해서 볼 거고, 엑세스바이오, 그다음에 이제 제일약품 관련해서 볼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콜드체인, 대한과학 관련해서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미중 갈등 같은 경우는 아직도 조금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미중 갈등 계속 이슈가 있고, 엑세스바이오 아까 말했던 거, 그 다음에 우리바이오, 대한과학 이렇게 해서 화이자 관련주로 해서 급등했다. 그 다음에 이제 호텔 신라 우선주가 이제 장마감 앞두고 이제 저기 뭐지? 신고가는 아니고 상한가를 갔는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게 신고가인가? 아, 신고가는 아니지. 뭐 거래량도 좀 없고 그렇긴 한데, 이게 이제 삼성 쪽 관련해가지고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런지 이때 팍 떠가지고 좀 들어갈까 했는데 우선주라 가지고 조금 이제 긴가민가 했었는데 상한가를 되게 세게 닫았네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조금 보면 좋을 것 같고, 캐릭소프트라고 해서 이제 뭐 이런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게 있는데 키즈주 이게 이렇게 잘 되는지 몰랐는데 애들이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저것도 조금 이제 영향이 있다고 그러고, 플리토 플리토도 오늘 상한가 같죠. 이렇게 가다가 횡보하고 그다음 마지막에 이렇게 좀 당겨주는 모습. 그래서 이것도 보면은 횡보 이렇게 좀 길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좀 조정 주고 이렇게 쏴주는 모습인데, 월봉을 보면은 여기 이제 음봉 이렇게 조금 이제 올라와 주면은 이때부터 시세 크게 줄 것 같긴 한데, 어차피 상한가 닫았기 때문에 내일 뭐 한 10% 정도는 뜰 거고, 그러면 한 이 정도 될 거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올라와서 31,800원, 31,900원 뭐 이 정도 터치해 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시세 크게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뭐 이제 네이버에서 이제 좀 투자를 많이 했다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이슈가 더 크게 되는 것 같고, 이제 캐몬이 이제 시외에 상한가를 갔는데 노바백스 관련주로 해서 이제 모두 급등했다. 디알잼도 조금 올랐더라고요. 디알잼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관련주라기보다는 여기는 이제 투자를 한 주인 것 같은데, 디알잼 같은 경우는 그냥 의료기기 업체인데, 여기도 시외 6%인가 이렇게 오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도 내일 조금 봐야 되는 뉴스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NH나무가 또 신용을 막아가지고, 이건 잘 모르겠고, 신용담보 융자 일시 중단, 27일 내일이죠. 내일부터 다시 또 중단한다. 이게 조금 애매한 게 <clears throat> 16일날 풀렸거든요. 근데 지금 일주일, 5일, 6일, 6일 만에 다시 닫는 건데 좀 심각한 거 아닌가 이거는. 왜냐면은 보통 기본적으로 풀렸을 때 한 달 정도는 줬었고, 한 달 정도나 아니면 한 3주 그 정도는 줬다가 다시 만약에 막히면 2주 정도 쉬고 다시 풀리고 뭐 이런 식이었는데, 6일을 줬다가 다시 막는 거는 조금 너무한 거 아닌가.
제발 그만들 좀 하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뭐 이런 거라든지 조금 이제 탈출하게 되면은 비중 좀 조절해가지고, 어차피 SKIET 그거 공모도 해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쪽에다가 이제 돈도 좀 나누고, 그 다음에 이제 키움 쪽으로도 돈도 조금 이제 넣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신용을 너무 다 막아버리니까 사용하는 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오늘은 조금 이제 크게 손절을 해가지고 마이너스를 많이 보긴 했는데, 뭐 저번 주에는 또 계속 익절을 했으니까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제 내일은 조금 이제 플러스 해서 빨간색으로 마무리하는 날 됐으면 좋겠네요. 욕심을 좀 안 부려가지고 그냥 약 익절이라도 해서 빨갛게 마무리하는 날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내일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또 다음에 좋은 공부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익타TV였습니다.